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오늘은 분위기 있게 그리고 차분하게 고급지게 영상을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S클래스 신형 22년형 모델의 500 long body 4매틱 차량입니다. 특히나 AMG 라인의 body kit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의 외형에서의 만족도랑 그리고 실내에서의 예쁜 모습들, 핸들이죠. 그런 것들이 좀 특징적으로 보실 수 있는 차량이 됩니다. 자, 신차가는 거의 2억 원에 해당했었던 차량인데 제가 요즘에 이 신형 차량을 많이 가져오는 이유는 특히나 양심카에서 좀 더 저렴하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이바흐 차량이 사실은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흰 색상에 그리고 안쪽에 베이지 컬러로 돼 있다 보니까 좀 부담을 느끼시는 분도 계시고 금액적인 부담들 당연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번 차량은요 조금 더 가성비 있는 500 long body 차량입니다. 자, 옛날에는 500이라고 하면은 특히나 8기통의 엔진이 들어가 있는 걸 상상을 하셨을 텐데 이제는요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500 차량도 3000cc의 6기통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450과의 차이점도 당연히 둬야 되기 때문에 출력을 높일 수 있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48V 시스템을 미션과 엔진 사이에 체결을 해서 조금 더 부드럽고 출력이 높게끔 형성이 되어 있는 휘발유와 전기를 복합으로 쓰고 있는 그런 차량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번 차량은 6기통이다 보니까 연비 효율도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서의 신형의 모습들도 외관에서 좋겠지만 이 powertrain의 형태들이 변경됐다는 점에서 이 500 차량의 인기가 지금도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S클래스를 뽑으시는 분들, 특히나 580이나 마이바흐 보시는 분들이 빼고 지금 500 차량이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00 차량을 조금 더 저렴하게 그리고 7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기 때문에 이 양심카에서 소개시켜드리는 금액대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자, 이번 차량 외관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저 또한 탐이 나는 차입니다. S500 long body의 AMG 라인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차량 번호도 굉장히 좋습니다. 6622이라고 하는 차량 번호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21년 11월 등록 22년형 모델 7만 킬로대 적산거리를 나타내고 있는 완전 무사고의 용도도 없습니다. 신차가가 2억 원에 해당하는 만큼이나 S클래스가 벤츠의 가장 플래그십 모델인 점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외관은 블랙, 실내도 블랙으로 준비되어 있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휘발유와 전기라고 하는 하이브리드의 형태로서 이용이 됩니다. 이번 차량은 48V mild hybrid라고 하는 엔진을 품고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래서인지 조금은 더 출력이 높게 조금은 더 부드럽게 시동과 가감속이 되는 그런 차량으로 후륜 조향까지 들어가 있고요. Active ambient light, AMG body kit까지 빠진 게 없는 S클래스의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 양심카에서 특히나 이 AMG 라인을 외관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마이바흐는 또 마이바흐대로 이미지가 굉장히 강렬하고요. 이번 차량은 또 AMG 라인대로 상당히 예쁜 body kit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진지하고 점잖지만 그래도 멋낼 건 멋낸 그런 모습들이 외관에서 풍겨지는 차량이 되겠고요. 자, 이번 차량은 또 앞쪽에 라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주 수놓은 다이아몬드 같은 형태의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는요, 레이저 라이트를 형상화하는 지금 디지털 라이트라고 해서 파란색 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하는 마크가 딱 박혀져 있는 만큼이나 아, 요거는 신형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게 되는 차량의 형태를 앞쪽 라이트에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 AMG body kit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하단 그릴부가 조금 더 스포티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진짜로 AMG 라인을 뜻하지만 AMG라고 하는 그 body kit과 정말 크게 다르지 않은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요, 그냥 모양만 좀 뽐냈다면 지금은 진짜로 정말 다 달릴 것 같은 형태를 뽐내고 있죠. 6기통에 V6 6기통에 지금 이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48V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조금 더 미션의 변속 체결감들 혹은 이 차량을 이용하면서의 좀 답답하지 않은 출력들, 그리고 6기통이지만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이 안쪽 powertrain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휠도요, 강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이 전세대 W222 모델을 아시면 아시겠지만 휠이 많이 깨졌거든요. 그래서 뭐 굴절도 생기고요. 안쪽에 깨져서 크랙이 가서 용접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런 거 모르시고 타시는 분들이 휠이 깨져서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조금 더 가공이 돼서 조금 더 개선품 휠로서 마차 휠 형태가 내장되어 있어서 보시면 좋겠고요. 자, 당연히요, flush 타입의 이런 손잡이들도 이 차량의 큰 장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가 또 안쪽에 door flush 타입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아래쪽에는 AMG body kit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반짝반짝 크롬 라인들 이런 것들이 이 차량의 장점이죠. 와, 얼마나 닦아놨으면 광택감이 지금 라이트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빛 비치는 거 반짝반짝반짝합니다. 이런 식으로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 되었고요. 저 이런 뭐 효과 넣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고요. 자, 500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laminate glass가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봐도 아, 요거는 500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었고요. 가끔 450 차량들도 그렇게 튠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요즘에는 그렇게 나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버텍스에 굉장히 좋은 썬팅까지 되어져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겠고, 500이 가장 인기 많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4MATIC long body 차량 뒤에 있는 이런 디퓨저까지도 멋지게 뚫려져 있습니다.
Kicking 방식으로 트렁크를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도 있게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들 넓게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안전하라고 트렁크 여시게 되면 반사될 수 있는 여기까지 다 붙여놨고요. 양쪽의 공간들 아래쪽으로 좀 더 많이 빠집니다. 이 전세대 대비 트렁크 공간이 아래쪽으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 활용도가 더 높아졌다라는 게 눈으로 한 번에 보이는 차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약간의 보관함들이 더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헤드 쿠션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게 되겠죠. 네, 요거는 에이드 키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에 있는 전동 트렁크 닫게 되면 조금 더 우아해졌습니다. 트렁크 느낌 자체가요. 잠기는 것까지 알아서 잠기는 그런 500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둥글둥글스름한 느낌들을 지향을 하고 있죠. BMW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멀리서 봐도 벤츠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이 휠과 휠 사이의 느낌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지만 이 뒤에 있는 공간 자체에서 느낄 수 있는 호화스러움은 다 챙겨놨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고 유류탱크의 내용들까지, 그리고 차의 전체적인 이런 모양새들까지 디자인적인 부분들은 보면 볼수록 더 예뻐지는 게 이 S클래스라고 생각하거든요. C클래스, E클래스, 패밀리 룩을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S클래스만의 독자적인 느낌들을 역시 실내와 실외에서 찾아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제가 이 차량을 키를 소지하고 다가가게 되면 문이 열리겠지만요, 안에 키를 하나 더 놔뒀거든요. 그래서 열리진 않지만 키를 소지하고 계실 때 손잡이를 이렇게 손잡이가 열리게 되고요. 당연히 문을 잡아서 열게 되면 안쪽 공간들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처럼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요거는 active ambient라고 해서 웰컴 라이트가 하얀색으로 들어옵니다. 시동 켜게 되면 완전히 바뀌는 색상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안쪽에는 500답게 퀼팅으로 마감되어 있는 이런 시트들이 안쪽 도어 패널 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는 터치식으로 변경되어 있는 시트 조절 부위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익스텐션 기능들이 존재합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반대편 조절할 수 있는 것들 방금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이 차량의 active ambient light가 형상화되게 되어 있고요. 끝에 보시게 되면 저런 식으로 약간 절벽에 빛이 나온 듯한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active ambient가 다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 역시도 버메스터 오디오가 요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안쪽 깊이 심도 있는 형태로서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음량을 잘 전달할 수 있는 4D의 이런 스피커들로 형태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이라는 이런 것들이 버튼이 좀 커졌고요. 그리고 당연히 아래쪽에 puddle lamp까지 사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실들도 간단하지만 굉장히 또 단정하게 되어 있는 모습들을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는요, 일단 엄청 편하고요. 그리고 AMG 라인답게 여기 side bolster가 상당히 튀어나와 있습니다. 마이바흐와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에 딱 타시게 되면 여기를 쫙 지지할 수 있는 형태로서 되어 있는데 뒤에 통풍 시트가 확 나오다 보니까 앉았을 때에 아, 난 대접받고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끔 되고요. 핸들을 급하게 틀었을 때는 여기 2단계로 조절될 수 있는 바람이 슉슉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 S클래스 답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안쪽에도 웰컴 라이트 등 들어오면서 여기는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 전자식입니다. 안쪽으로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요. 자, 보이시죠? 이제는 네, 탔다라는 걸 인식할 수 있게끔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일단 active ambient light가 너무 멋있고요. 요거는 따로 중국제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요거는 이제 정품이 너무너무나 예쁩니다. 그리고 키 개수 말씀드리자면 키는 이제 이렇게 가죽 키 케이스가 있지만 이렇게 요거 하나와 요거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원래 흰색이 끼워져 있었는데 요런 거 따로 빼가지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빼놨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작성을 해놨죠. 요런 것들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외관의 단정함과 동시에 이 차량 실내에서도 뭔가 아름다운 선들이 연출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이런 공조장치, 에어 벤트들을 가지고 있는 이런 가죽들도요, 감싸개 자체가 상당히 부드러운 형태로서 되어 있는 모습들, 그리고 핸들 자체는 D컷 형태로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AMG 라인이라는 걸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AMG 라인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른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잠자리 형태로서 휠이 되어 있는 거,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 텐데요. 워킹 시트 쭉 들어가면서 시동이 켜졌습니다. LED 라이트 initializing을 전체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지금 3D 들어갑니다. 3D가 돼서 되게 심도 있게 들어가거든요. 요런 것들이 여기는 거의 면을 나타내고 있고 여기는 아주 깊게 들어가 있는 형태들이 눈으로서 보여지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타시게 되면 일단 핸들에서는 이런 식으로 타공이 되어 있는 핸들 모습들 보실 수가 있겠지만 요 가운데 있는 벤츠 마크, 그거를 감싸고 있는 이런 가죽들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많이 노출이 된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는 당연히 안구 인식을 통해서 3D도 되겠지만요. 이런 형태들의 변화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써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이라든지 혹은 주행 보조의 보조장치들을 앞으로 펴내는 것들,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가능하게끔 들어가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쓰시고 활용도를 높이셔서, 이야, 이거 근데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을 움직이면요 누구도 따라오는데, 아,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드네요. 여기는 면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셀로판지가 앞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형태가 되거든요. 이거는 꼭 한번 겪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이바흐급은 아니지만 역시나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기가 상당하기 때문에 앞에 이런 식으로 주행 보조에 대한 기능들까지 탑재가 다 되어져 있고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부위들이 있기 때문에 누르시게 되면서 완벽하게 조절하고 끄고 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과 오른쪽들 버튼이 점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누르시면서 조절할 수 있는 공조장치들까지 요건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이것도 두 개 붙어 있고요. 이런 거 말해주는 딜러도 잘 없더라고요. 이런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에 있는 선루프 역시도 터치입니다. 그래서 터치로서 모든 것들이 싹 쓸어 넘기시면은 다 되어져 있고요. 심지어 닫는 건 역시 터치로서 이렇게 쓸어 내리시면 전부 다 자동으로 되는 형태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죠?
선루프도 터치가 된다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 차량은 그냥 multicolor의 ambient light가 아니라 ambient light 중에서도 지금처럼 굉장히 또 예쁜 색상으로 됩니다. 일단 마이애미 로즈라고 하는 색상을 제가 지금 했는데 요런 색상, 말리부 선셋이라든지 요거 되게 예쁘죠? 요런 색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온도 조절을 한다, 높인다 했을 때 빨간색으로 온도를 조절될 수 있는, 혹은 파란색으로 조절될 수 있는 것들이 튀어져 있고요. 요거는 오른쪽 왼쪽 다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온도를, 여기 또 같이 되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한층 한층 쌓여지면서 파란색으로 된다라는 것들이 이 active ambient를 꼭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심지어 이 3D의 화면들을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는 이런 터치 패널들 자체가 상당히 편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감도 자체가 말도 못합니다. 거의 뭐 아이패드를 다루는 듯한 느낌이 나고, 약간의 햅틱 기능이 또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눌렀구나 안 눌렀구나 이런 것들을 아주 손끝에서 미세하게라도 알려주는 그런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게 굉장히 놀란 게 뭐냐면요, 여기 내비게이션이 있거든요. 이 내비게이션을 들어가셔서 보면 전 진짜 깜짝 놀란 게, 요즘에 비 때문에 파여진 도로 있습니다. 그거를 다 파악합니다. 파여진 도로 있음 조심하십시오 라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 도로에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지도도 이제는 상당히 쓸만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이 전부 다 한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가 옛날에는 이렇게 가로형으로 돼 있던 게 세로형으로 가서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운전하시면서 시야가 자체가 밑으로 내려간다 생각하시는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앞쪽에 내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차량을 이용하실 때 있어서도 그렇게 조절하는 부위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자, 다이나믹의 이 드라이브 모드까지 바꾸실 수 있고 around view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진 넣게 되면 화면 굉장히 좋고요. 당연히 뭐 주차 보조에 대한 것들 당연히 들어가고요. 3D 화면에 대한 것들 주위를 둘러보실 수 있게끔 형성이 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까지 표현이 된다라는 거를 언제든지 찾아보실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이 앞쪽에 내장되어져 있고요. C타입 충전 포트, 그리고 닫게 되면 깔끔하게 완벽하게 차단될 수 있는 가운데 센터 armrest, 그리고 뒤쪽에도 약간의 보관함들 보이시나요? 여기 보관함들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armrest 여시게 되면 여기도 C타입 충전 포트가 두 개나 더 있죠. 휴대폰 충전하실 때 요즘 C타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게 충전하실 수도 있겠다. 반대편 시트도 예쁘게 퀼팅, 이 퀼팅도 이 퀄 자체가 상당합니다. 이 손가락 넣어보면 손가락에 거의 반 정도 되는 두께를 가지고 있거든요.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S클래스의 AMG 라인에 천장에 있는 검정색 라인업까지 보셨겠고요. 자, 다소 영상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만 500 차량의 인기가 많은 이유들이 이런 데서 있습니다. 심지어 이 차량의 가격들까지 저희들 양심카에서 준비해드리는 거 한번 만나보신다면 아, 정말로 저렴하게 파는구나 라는 것들을 한번 다시 느끼면 좋겠습니다. 자, 굉장히 정숙하죠? 뒷좌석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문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뒤쪽 문도 아주 넓게 넓게 쓰실 수 있고, 딱 열자마자 벤츠가 이렇게 딱 키십시오 이런 거 딱 느끼게 해주는 형태의 패드도 내장되어 있고, 안전벨트 매라고 뒤에 백라이팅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말리부 선셋 색상 굉장히 예쁘네요. 요 색상은 제 최애가 될 것 같습니다. 말리부 선셋 색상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long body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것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버메스터 오디오까지, 그리고 말리부 선셋의 파란기 도는 색상이 여기 끝선상에 있는 색상으로 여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ambient light가 직접 등으로 되어져 있는 벤츠답지 않는 모습들이지만 상당히 예쁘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아, 이런 데도 원래 이게 안전벨트 매라고 쫙 나오거든요. 아, 그럼 뒤에도 ambient light가 얇은 선으로 이어져 있는 게 고급진 느낌이 확확 납니다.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안전벨트 매라고 딱 튀어나오네요. 안전벨트를 딱 매게 되면 쫙 뒤로 들어갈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원래 타게 되면 안전벨트를 매야 되니까. 자, 안전벨트를 매야죠, 매야죠 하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뒤에 타시게 되면 일단 위쪽으로 보여지는 이 말리부 선셋의 끝 화면들 색상 들어가져 있고요. 이제는 여기는 거울은 없네요. 거울은 없어지고 약간의 얇은 LED 라이트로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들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말리부 선셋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너무너무 예쁜 색상이고요. 통풍 시트 트실 수 있겠고, 이거 바람 세게 좀 시끄럽죠? 네, 2단으로 들어보시면 좋겠고, 역시나 앞에 요거 공조장치들도요, 이거 누르시게 되면은 공조장치가 나오게 됩니다. 활용하실 수 있고, 심지어 이 공기 질을 통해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보이시죠? 바람 세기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것들이 자동으로 모든 것들이 되어지다 보니까 상당히 예쁜 디테일한 모습들이 여기 뒤에 화면에서 나타나지만 상당히 사용하기 좀 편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것들, 옛날처럼 이렇게 막 돌리고 내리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버튼으로서 모든 것들이 제어가 된다 말씀드리겠고, 역시나 설정 들어가시면 모든 것들을 제어할 수 있는 형태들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시트 위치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데서 전부 다 할 수가 있게 되겠죠. 홈화면 가셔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화면들 앞에서 보신 것처럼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이 정보들 보기에도 상당히 좋아지기도 했지만 터치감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설정에 들어가서 모든 것들을 좋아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실내 조명에서도 차량 위치 표시라든지 실내 소등 지연 이런 것들 전부 다 뒤쪽에서 시스템으로 하실 수도 있게 돼요. 디스플레이나 이런 것들도 조절이 됩니다. 이게 일단 만져보십시오. 이 터치가 패널이 장난이 아니고요. 왼쪽에 있는 패널들까지 전부 다 터치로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태블릿은 나중에 연결해서 쓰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역시나 자랑스러운 삼성의 태블릿이 탑재가 되어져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게 되겠고, 이렇게 공장치 조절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이런 데도 가죽도 굉장히 질이 좋거든요. 여시면 가운데 약간의 수납함들과 더불어서 충전 단자 부위가 C타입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앞에도 볼까요? 앞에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간의 HDMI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HDMI도 두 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통해서 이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데도 ambient light 들어가 있죠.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가운데 컵 홀더들까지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약간은 휴대폰 같은 거 거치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요. 근데 휴대폰은 거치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휴대폰이 거치가 안 되네요. 케이스가 안 되고요. 카드 정도 뭐 이런 것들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컵홀더가 튀어나와져 있습니다. 굉장히 얇지만 실용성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형태지 않을까 하는 말씀 드려보겠고요. 자, 이런 것들 설명하는 딜러 잘 없죠. 제가 설명을 다 해드렸고요. 뒤에 있는 뭐 에어밴 커튼이라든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조용해졌습니다. 올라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이 뒤 커튼의 조절 속도가 천천히 되기도 하지만 완벽하게 차단이 되고요. 그리고 좀 단이 올라온 것 같죠? 이 전세대 대비. 전세대는 여기 좀 낮아서 여기 높이가 그대로 왔는데 뒷단이 좀 올라가서 더 아늑한 느낌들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쿠션 좋고요. 일단 눕게 되면 S500은 그냥 편안함에 이르를 수 있는 진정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정말 탐이 납니다. 탐이 나고요. 사실 9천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 이 2억 원이라고 하는 금액에서 반절 이상이 감가가 됐기 때문에 신차를 구매하셔서 파시는 분은 아쉽겠죠. 용도도 없기 때문에 그런 차량을 저희 양심카에서 좀 저렴하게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니까 500 차량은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S를 보셨던 분이라면요. 이번 차량 판매 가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차량은 뭐 실내에 ambient light, active라고 하는 ambient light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 뒷바퀴 후륜 조향까지 들어가 있는 AMG body kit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연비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500이라고 하는 부담스러웠었던 옛날 8기통을 뒤로 하고 이제는 6기통의 엔진이 들어가 있는 마이바흐 차량이 아닌 이제는 500 차량 S클래스로 준비하고요. S500 long body 4매틱 AMG 라인이라고 정식 명칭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가 2억입니다. 지금은 더 올랐습니다. 2억 900만 원, 거의 2억 1천만 원에 해당하는 판매가지만 이때 당시에는 2억 원 정도 했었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이 아닐까 싶고요. 중고차로 왔었을 때 대형차의 감가 요인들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차량의 금액대가 굉장히 좋은 부분은 뭐냐면 사실 이 둘둘둘의 모델, 19년식, 20년식의 모델, 보통 5만 킬로 내외의 차량들이 지금 아직도 7천만 원, 8천만 원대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투자하신다면 이 500 신형 모델들을 끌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전세대 대비 완벽하게 바뀐 실내의 모습들 때문인지 신형의 느낌들은 당연히 자처할 수 있겠고요. 심지어 그 이외에 이 차량의 승차감과 그다음에 정숙성, 만틈새 이런 것들이 상당히 고무적인 그런 옵션들의 개발들로 이 차량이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 판매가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검정 색상, 검정 색상 차량이고요. 옵션 빠져있는 차량 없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번 차량의 판매가는 9,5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9,590만 원에 반값보다 더 감가가 된 그런 금액대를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7만 킬로라고 하는 비교적 준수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심카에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차분하고 조금 더 절제된 내용들을 영상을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말의 속도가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으실 텐데 빠른 걸 원하셨던 분이라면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적절하게 영상의 내용 전달을 해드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희 양심카에서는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항상 저희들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고 혹은 두 개씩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확인하시면서 양심카 영상 더 즐기시면 좋겠고요. 5만 명 이벤트 기다리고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5만 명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만 명이 시작되는 그 시점부터 저희들이 이벤트를 통해서 베풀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양심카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좋은 S클래스, 좋은 마이바흐 차량 혹은 뭐 신형의 G90들, 여타의 값싼 저렴한 가성비 좋은 차량들 많이 영상을 찍어드릴 테니까 영상에 구독 눌러주시면 올라가는 내용 즉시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였고요. 다음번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